안녕하세요, 돌실나이입니다. 여러분, 돌실나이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한산모시가 모시의 대명사인 것처럼 돌실나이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나는 최고의 삼베 1등품을 이끌었는데요. 제가 돌실나이를 시작하기 전에 이 전남에 있는 석곡마을이 돌실마을이거든요. 이 마을에 가서 이 돌실나이에서 삼베를 짜는 모습을 보고서 감명을 받아서 이름을 돌실나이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삼베 원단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데요. 우리 선조들은 목화가 들어오기 전까지 삼베가 가장 중요한 옷감이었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이게 우리한테서 사라져가는 것들이 너무 아쉬워서 돌실나이에서 이 원단을 아주 어렵게 제직을 해서 현대에 맞게 디자인으로 풀어봤습니다. 오늘 삼베로 만든 여러 가지 옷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옷은 이 삼베로 된 저고리인데요. 삼베하면 좀 어적거리고 까실할 것 같은데 삼베의 성질은 살리면서도 이렇게 좀 터치를 부드럽게 잡고 그리고 이게 좀 이렇게 성글어서 통기성이 굉장히 좋으면서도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도록 새 옷처럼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 소매 끝단에 핀턱 장식과 이런 시스루한 함창옥사의 끝동 장식까지 있어서 여성스럽고 좀 시원해 보이는데요. 이 핀턱 장식은 등 뒤나 앞서까지도 있고 무엇보다 키포인트는 부귀와 영화를 상징하는 이 모란자수입니다. 이거 한번 제가 입고 바지랑 한번 입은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어우, 진짜 어쩜 이렇게 삼베 소재는 입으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자연 소재가 주는 편안함에다가 이런 청량함? 그리고 요즘에 짧은 자켓 유행이니까 이렇게 그냥 오픈해서 바지와 함께 툭 걸치셔서 안에 이너 간단히 입고 입으시면 됩니다. 이 긴 조끼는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해마다 좀 버전을 다르게 해서 만들고 있는데요. 입으시는 분들이 아우, 이 옷은 정말 비례감이 너무 좋아 보인다. 내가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인다. 게다가 어떤 옷과 함께 입어도 뻔해지지 않는다. 그런 칭찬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철릭을 응용한 이런 풍성한 허리 주름이 특징이고요. 거기에다 허리에는 탈부착 가능한 이런 수공예 노리개 장식과 깃에는 시스루한 배색까지. 저도 한번 입어볼게요. 오, 세상에나. <laughs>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게 난색 계열을 안 좋아해서 이게 어울릴까 싶었거든요. 근데 저 괜찮지 않나요? 이거 저 완전 마음에 들어요. <laughs> 같이 입고 있는 이 이너도 괜찮지 않나요? 이게 이번에 저희 신상품이거든요. 이게 여기 주름 장식도 있고 여기 고름이 살짝 나와 있는데 이 텐셀 소재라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이게 품도 넉넉하고 이거 너무 생각보다 괜찮은데 저희가 이번에 특히 색깔을 4가지나 만들었습니다. 삼베로 된 이 긴 두루마기는 이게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약간 퍼플 컬러와 블랙 컬러 두 가지가 있는데요. 끝동에 살짝 함창 옥사로 돼서 시스루한 느낌이 나고요. 핀턱 장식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지금 옷에 하나씩 탁 걸쳐서 바지와 함께 연출하면 좀 멋스럽습니다. 내가 어디 가서 멋쟁이 소리 좀 들어야겠다. 그럴 때 하나 걸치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주머니도 있습니다.
멋쟁이의 기본은 여름에도 블랙이죠. 제가 블랙도 한번 입어봤는데 어떻게 조금 더 세련돼 보이나요? <laughs> 이렇게 풍기인견 이너와 함께 tone and tone으로 입으니까 이 시스루한 느낌 때문에 블랙이지만 정말 시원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촉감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옷이 깔끔한 정핏으로 입기 좋은 옷이었다면 이 저고리는 넉넉한 품 때문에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옷입니다. 여름 가디건처럼 이렇게 툭 걸쳐주세요. 여기 보시면 소매 끝에 한장옥사 끝동 장식이라든지 한복의 그 옆선에 보이는 견마기 장식, 이걸 이용한 디자인이 포인트입니다. 핸드메이드 브로치도 있어서 연출하기 좋습니다. 오늘은 돌실나이를 대표하는 삼베 아이템들 살펴봤는데요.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신가요? 매장으로 나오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 어울리는 딱 맞는 아이템이 뭔가 있나 한번 오셔서 입어보세요. 돌실나이 삼베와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